이렇게 큰 사무실 가진 사람 없죠? 거의 구글 수준 아니야, 구글? 아니, 다 사무실 있으시잖아요. 그쵸. 그쵸? 집, 저희는 사실은 집 외에는 없잖아요. 그래서 예전에 뭐 저희 직업을 가지신 분들 중에 제가 알기로는 개인 사무실을 가지신 분도 꽤 돼요. 그래서 저도 예전에는 한번 시도를 해봤어요. 근데 문제는 이게 촬영을 하게 되면은 거기가 공실이 되잖아요. 어, 그러면 그냥 몇 달치 월세가 그냥 나가고 아무 의미가 없어서 오래 유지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커피숍에도 많이 가보고. 그런데 여기만 한 데가 없어요, 저한테는. 우선 조용하고, 너무 조용하잖아요. 귀가 편하고. 그래서 여기가 그냥 저한테는 사무실인 거죠. 국민 누구나, 성인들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.
도서관 홍보대사 같으세요.
응? 아,